이제 우리 애기 자다 깼어요. 아이고 이뻐라. 우리 애기 이뻐요. 아이고, 아이고. 우리 복순이가 자다 깼네요, 여러분. 일로 와, 애기. 복순이 일로 오세요. 아빠 발 깨끗해도 그건 아니에요. 충분히 잘 잤어요, 우리 애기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그래. 우리 애기 누가 그랬어? 아이고, 아이고, 그래. 영아, 복순아. 아이고, 아이고. 아빠, 아빠한테 올라와서 뽀뽀하는 거예요? 아이고, 이뻐요, 우리 애기. 뭘 보나요? 뭘 봐요, 우리 애기? 일로 와. 복순공주 일로 오세요. 거기서 꾹꾹이를 하고 있어요. 아빠한테 해주지. 아빠 어깨도 오십견인데. 응? 우리 복순이가 아빠 어깨 꾹꾹이 해주면 아빠가 그냥 엄청 좋을 것 같은데. 응? 복순아, 복순아, 순아, 아이고 우리 애기. 아이고, 아이고 이뻐라. 거기 앉을래요? 거기 앉아요. <laughs> 얼굴은 아직도 졸린 눈이에요. 그쵸? 고기 그렇게 하고 있을 거예요? 그래요, 그럼. 그렇게 하고 계세요.
복순이 잘 잤어요? 또 잘 것 같으네요. 여러분, 우리 복순이 많이 이뻐해 주세요. 복순이 친구들, 다시 한번 안녕. 복순아, 애기.